네, 토요일인 내일은 새벽부터 낮 사이에 서울과 경기도, 강원 영서 북부, 충청남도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과 전북 서해안에도 늦은 오후까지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는데요. 이 비구름대는 매우 느리게 남하하고 있어서 오늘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서만 비가 조금 오겠고요. 서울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고 남부지방은 동해상에 위치하고 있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흐리고요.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내륙지방에는 아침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강원 동해안과 일부 경상도 그리고 전라남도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오늘보다 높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중부지방은 오늘보다 조금 낮겠고요. 남부지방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의 최저기온 팔 도, 최고 십사 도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